별이 빛나는 밤에.
백문. 십계명에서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십계명의 서문과 계명의 내용, 그리고 몇 가지 계명에서 더 강화하기 위해 부과된 이유를 생각해야 합니다. 백일 문. 십계명의 서문은 무엇입니까? 십계명의 서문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여호와로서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자기의 주권을 나타내셨으며 자기의 존재를 자신 안에 스스로 소유하시고 자기의 모든 말씀과 사역에 따라 존재를 나타내시며 옛 이스라엘과 맺으신 것과 같이 자기의 모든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종의 속박에서 인도하여 내신 것과 같이 우리를 영적 속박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삼고 그의 모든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백이 문. 하나님께 대한 우리 의무를 포함한 네 계명의 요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우리 의무를 포함한 네 계명의 요약은 우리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명령을 받은 자들에게 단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속에서의 필연적인 복종을 강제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보다 특별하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자원하며 기뻐하는 마음으로 따라오도록 자비를 나타내셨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 우리를 미리 택하시고 사랑하신 자들이라고 하심으로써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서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하신 말씀을 실현하신 것입니다. 이 언약을 맺으신 배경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약속해 주셨는데 아브라함은 늙은 아내 사라가 아닌 그녀의 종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고 그를 후손으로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때 그가 믿음의 어떤 담력도 나타내지 못한 때 그에게 이 언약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러한 선택의 원리를 더욱 분명하게 나타내기 위하여 야곱이 선택받은 것에 관해 로마서 구 장 십 절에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셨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은 자들이란 외적 형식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모든 시대, 모든 대상에 있어 은혜로 말미암은 언약을 맺은 자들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십계명의 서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것은 옛 이스라엘과 맺으신 것과 같이 자기의 모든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으로 나타내시려는 뜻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신자들에게 유효한 명령이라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모세는 신명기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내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자는 그의 도를 행하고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이 명령에서 예외가 되거나 느슨하게 혹은 태만하게 여기는 것이 허용될 수 없다는 것이라면 우리가 이 명령에 대해서 얼마나 더 신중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종해야 할지 깊이 살펴야 할 것입니다.